참, 게임 지니까 이런 것도 하고. 뭐든지 사람은 이겨야 돼.
그죠.
가운데 두면 되겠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예, 패전팀들. 아, 참. 야. 아, 진짜 직접 이렇게 다 하신 거예요? 아이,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로.
준혁 선배가 이거를 또 오늘 고기를 또 쏘셨다고.
내가 그때 고기 한번 쏜다 하더라.
와!
아이고. 많이 드셔. 내가 그래도 여기서 최고 참이다 보니까 또 내가 이거 한잔 쏘는 거니까.
아, 잘 먹겠습니다. 아니, 숯불에 굽기가 진짜 좋은데요? 기름이 없으니까.
훨씬 맛있네, 그러니까.
네.
성민이 잘 먹네. 홈런 쳤다고.
타자 윤성민이 봉중근 볼보다 맛있답니다.
그거 비밀로 하기로.
그렇지, 뒤끝 있어. 반.
고기. 태균아 고기 줘.
아. 좋다, 좋다. 야. 이게 한 입에 들어갑니다. 야.
이야. 그게 한 입에 들어가네.
맞아, TV 보는 것 같아. 진짜 요즘 보시니까.
유튜브.
유튜브.
형 좋아요 눌러요, 좋아요.
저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준석이 형 혹시 그거 한 번에 먹는 거예요?
아, 오늘 열심히 해서 2kg 빠졌는데. 아, 고기 이거 다 지방 뺀 거다, 이거 유고 이거.
응?
아, 다행이다.
사실 오늘 진 팀이 많이 속상해갖고 좀 저희가 침울한 게 좀 있어서 조금 다시 단합을 다지는 의미에서 개인적으로 그랬구나 게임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 명이 지목해서 나오면 서로 손을 마주잡고 이런 섭섭한 것들을 얘기하면서 그랬구나라는 얘기를 통해서 풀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기 뭐야, 봉중근, 정형은 나와.
그렇죠. 자꾸 나야.
제일 먼저 해야겠다, 진짜.
사연이 깊잖아.
좋습니다.
아, 이거 육구 맛있었는데.
불건 풀고 가자. 뭐.
경인아. 경인아. 경현아, 그때가 5월 4일이었거든.
아, 그랬구나.
아유, 어린이들 많이 받겠다.
2007년 5월 4일.
저것은 뭐 오늘 LG로 봐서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예. 아, 느리게 굴러갑니다. 3자 홈인 1루에 스입됐습니다. 네, 번트 안전하게 됩니다. 다시 1쪽인데요. 야, 볼이 됩니다. 1루에 세이프하면서 원 스트라이크. 스퀴즈네요.
아, 네, 스퀴즈요.
예, 3루 주자 걸렸습니다.
좋았지만은 공을 던지고 나서 바로 조인성 선수가 옆으로 피해야 됩니다.
안 피해줬군요. 예.
저것은.
석점을 더 얻었습니다. 4대0 뒤로 빠집니다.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큰일 났어요.
난투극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건 아니에요.
지금 울고 싶다.
그랬구나.
<laughs> 많이 속상했지?
그래, 그랬구나. 나는 올라가다가 누군가 뒤에서 잡아줄 줄 알았는데 인성이가 안 잡아주더라.
그랬구나.
속상했다.
아, 그랬구나.
안경현 선수가 절대 저런 선수는 아닙니다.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화가 나서 쫓아 올라갔지만.
그런데 살짝만 피하지. 아주 개망신 당할 뻔했다.
내가 솔직하게 한마디 할게. 아, 경현이가 달려왔을 때 난 김동주가 더 무서웠어. 난 김동주가 더 무서웠어.
안경현 타자와의 그 맞대결에서 일단 뭐 어떤 그 운으로 인해서 내안타를 많이 만들어냈고 이래 또 많이 흔들렸었죠.
아, 그래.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아, 보기 좋다. 아, 이거 두산 LG 보기 좋네. 어.
누구 할까요?
원상이 동현이랑 하면 되겠다. 재밌잖아.
아, 그래.
동현 나와, 동현.
유원상 이동현.
유원상 이동현 궁금하다.
한번 해보자. 어.
동현이가 그냥 군기반장이었어. 동현이가.
군기반장?
유원상부터.
저부터요.
오케이.
동현아. 동현아.
오우야.
목소리 좋았어.
저 내일 괜찮은 거죠?
아, 괜찮아. 아, 이거는 이 자리에서 풀자고 하는 거니까.
동현아, LG에 있을 때 좀 많이 힘들게 괴롭히고 그때 맞았던 왼쪽 팔이 아직도 아픈 것 같아.
그랬구나. 우리 원상이가 왼쪽 팔이 아픈지 모르고 내가 자꾸 왼쪽 팔 때려서 미안한데 그거를 금세 일러 바쳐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오게 만들었구나.
그렇구나.
그랬구나. 또 형이 돼가지고 이런 거에 또 꽁해가지고 바로바로 또 얘기하고 우리 동현이 마음이 많이 좀 그랬구나.
그랬구나.
오늘 바닥에 꽂겠다고 했는데 형이 바닥에 꽂히는 순간 우리 원상이 그렇게 신나했었는데 그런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행복했어.
그랬구나 동현아.
맞네.
아, 저 근데 좀 무섭네요. 아까 그 호랑이 보는 것 같아가지고 좀. <laughs> 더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일단.
아,
뭐 세다.
막 나오는데.
재밌다.
타성민, 투성민.
아, 타성민, 투성민 좋다. 타성민, 투성민.
아, 뭐 쌓인 게 많던데.
우리 에이스 대 윤석민.
형이 어렸을 때는 학교 다닐 때 같은 학생으로서 너무 많이 괴롭혔던 거 미안하다, 성민아.
아, 그랬구나. 알고 있구나. 제대로 알고 있구나. 그랬구나.
아, 눈 봐, 눈 봐.
그때 너무 미안했다.
같은 동네에서 자전거가 없다고 내가 훔쳐갔다고 나 의심한 거 기억나니?
아, 그랬구나.
그때 많이 억울했거든.
너 많이 괴롭힘 당할 때 형이 또 도와줬던 거 기억하니?
한 번. 많이가 아니고 한 번.
아, 그랬니?
네. 아, 그랬구나. 많이 도와줬다고 착각하고 있구나. 그랬구나. 내가 결혼식에 못 갔는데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고 안 간 이유는 내 결혼식에 안 왔길래, 내 결혼식에 안 왔길래 안 갔거든.
축의금 보냈는데 못 봤구나.
그래서 나도 봉투만 보냈어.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아, 됐습니다. 아. 저희 더 어색해지는 분위기가 아니거든. 그랬구나니 원래 게임이 뭔가
쌓인 게 많아.
약간 화가 나서 부들부들 거렸어. 성민이. 이따가 보자. 막 이러.
좀 이따 어디 끌고 뒤로 가는 거 아니지? 우리 그 뻘을 지금 갖다 오면 안 될까?
자, 내일 시합 잘합시다. 내일 꼭 이기자. 아, 화이팅! 화이팅!